택배가 도착했습니다. 택배 아저씨가 문 앞에 놓고 갔는데 백호가, 백호가 쉬아를 했어요. 쉬아. 그러고 짖더라고. 멍 하더라고. 삼촌 택배 왔어. 내가 찜해놨어. 쉬아로 찜해놨어. <laughs> 짜잔. 중고 렌즈를 샀습니다. 중고. 이게 어 이제 제 거 기존 카메라 여기에 꽂을 렌즈인데요. 이렇게 빼고 꽂을 렌즈인데 얘는 좋긴 좋은데 좀 이렇게 화각이 좀 좁아가지고 뭐 맛있는 거 먹을, 먹는 거 찍을 때 조금 뭐랄까 좀 좁은 느낌? 그래서 중고로 하나 질렀습니다. 중고니까 상태가 어떤지 한번 봐야죠. 근데 뭐 새거나 다름없다고 써있긴 했는데 과연 어떨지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짜잔. 오, 되게 작다. 그리고 이런 겨울철에 렌즈를 사면 안 좋은 점이 하나 있어요. 뚜껑을 열면 이렇게 이제 성에가 껴요. 성에. 뿌해져요. 뿌해져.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좀 기다렸다 써야 돼요. 기다렸다가. 뿌해졌죠? 뿌해졌어. 추워가지고 렌즈가 차가운 상태라. 암튼 예, 많이 뿌해졌죠? <laughs> 얘도 뭔가 귀엽죠? 귀여운 렌즈가 도착했어요. 오, 낄 수도 없고 새거나 다름이 없네. 좋네. <laughs> 좋아. 그래서 오늘 뭔가 닭발, 무뼈 닭발 볶음 하는데 한번 이걸로 먹는 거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뿅. 짠. 되게 귀엽죠? <laughs> 가볍고 귀엽고 짱입니다. 근데 켜면 뿌옇게 나온다는 거, 지금 안개 낀 것처럼 뿌옇게 나온다는 거. 성에가 껴가지고 김이 서려서 뿌옇게 나옵니다. 기다려야 돼요, 여러분.
변신 완료! 되게 귀엽죠? 그래서 이게 쏙 뭔가 뿅 하고 들어가는, 이게 우리나라에서 만든 렌즈래요. 삼양? 삼양에서 만든 렌즈래요. 우리나라는 이렇게 거의 이런 렌즈 카메라들은 외국에서 만드는데 렌즈는 우리나라에서 만든 렌즈라고 합니다. 백호 안녕. 백호 안녕. 자, 맛있는 닭발입니다. 와.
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. 정말로 맛있겠네.